2019년도 이제 불과 단 하루만을 남겨두고 있습니다. 올해도 인천에는 이 수많은 현안과 사건들이 가득했는데요. 시사쇼 이번 시간에는 인천경실련이 발표한 2019 인천 10대 뉴스를 바탕으로 올해 인천에 있었던 여러 현안들을 점검해 보겠습니다. 오늘 함께할 두 분 모셨습니다. 먼저 인천대학교 정치외교학과 이준한 교수, 그리고 인천경제정의실천시민연합 김성아 사무국장님입니다. 이 두 분은 인천일보 시민편집위원이시기도 합니다. 두 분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먼저 올해 선정된 10대 뉴스에는 어떤 게 있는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먼저 눈에 띄는 게 바로 이 1위로 선정된 이 혈세로 생색낸 인천 이음카드. 네, 이음카드 올 한 해 굉장히 인천 시민들에게 또 이 호응도 좋았던 반면에 또 여러 가지 우려를 낳기도 했는데요. 그리고 이 두 번째로는 인천의 이 아픈 손가락이었던 이 수도권 매립지가 이제 해결이 되는 가닥으로 이 모양새가 잡히고 있는데요. 그리고 다섯 번째로 선정된 이 소통 이가득, 그 청와대 국민신문고를 이 벤치마킹해서 인천시에서 이 추진한 정책인데요. 그리고 이 여섯 번째로 선정된 인천국제공항 여객 1억 명 시대, 이 제2공항철도 이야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이 동남권 신공항 추진 이야기도 나오고 있는데요. 여러 이 이슈가 있었습니다. 이렇게 인천 경실련에서는 이 해마다 이 10대 뉴스를 선정해서 발표하고 있는데 이 10대 뉴스가 어떻게 조사되고 선정되는지 그 과정에 대해서도 궁금한데요. 먼저 이 김성아 사무국장님께 설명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저희 10대 뉴스는 인천경실련이 바라본 인천 지역의 한 해 이슈를 정리하는 활동입니다. 매년 인천에 풀리지 않는 정책 현안이나 현장 생활 이슈 등으로 선정을 하고요. 인천경실련이 발표한 성명이나 논평을 기준으로 초안을 마련하고 그 다음에 설문조사를 실시합니다. 설문조사는 항목을 설정한 후에 폼을 형성을 하고 SNS로 링크를 발송합니다. 10개 항목 중에 5개의 복수 선택을 하게 되고 결과를 취합 후에는 분석 후 논평을 발표합니다. 대상은 인천경실련 회원을 대상으로 하는데요. 올해 같은 경우는 대중화 차원에서 지역 라디오 방송과 함께 조사를 했고 150명이 참여를 했습니다.
네.
우선순위보다는 어떤 내용에 관심이 있었고 눈에 띄었으며 부족한 부분이 무엇인지를 좀 점검하는 사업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렇군요. 굉장히 객관적이고 또 여러 이 검증 절차를 걸쳐서 선정이 됐는데요. 그럼 먼저 이 10위부터 살펴보면 중고차 수출 1위 인천. 그런데 정작 정부는 이 군산에 이 중고차 수출 단지를 세우겠다는 계획을 밝혀서 논란이 됐는데요. 이준한 교수님께서는 이 소식 어떻게 보시는지요?
굉장히 안타깝죠.
네.
먼저 이제 우리 김성아 국장님 그 여론조사 하는데 저한테도 링크가 왔었어요. 근데 제가 못해가지고 <laughs> 죄송합니다만 이 군산에서 이렇게 된 이유는 군산의 경제가 굉장히 안 좋아졌어요.
네.
뭐 GM 공장이 있는데 그걸 이제 폐쇄하기로 했고, 현대중공업이 군산 조선소가 있는데 이것도 조업을 중단하기로 됐죠.
네.
그러니까 지역 경제가 굉장히 이제 피폐해지고 그러다 보니까 민심도 나빠지고, 그래서 전라북도에서 기획재정부를 통해 가지고 이걸 예산을 좀 받아서 2022년까지 국가 보조금을 받아가지고 이 수출, 중고차 수출 단지를 짓기로 했어요. 근데 기획재정부에서 이제 사전 적격성 심사에서는 이게 통과가 안 됐는데 재심의를 받아가지고 이거를 추진하기로 2022년까지 이걸 다 건설하기로 했다는 거죠. 근데 문제는 아까 우리 앵커께서 지적했다시피 인천항을 통해서 인천에서 이 중고차가 수출되는 게 전국 규모의 약 90%를 차지해서 전국 1위예요.
거의 대부분이네요.
그렇죠. 대부분이죠. 그런데 이거를 군산으로 넘겨주게 되는 상황이 될 수도 있으니까. 근데 지금 상황이 더 안 좋은 거는 지금 우리 중고차 단지가 송도 유원지에 있지 않습니까?
네.
이게 공원 부지 이제 일몰제가 있어서 2020년 내년이면은 이게 정리를 해야 되는 상황이에요. 그리고 거기에 이제 수출 단지가 있다 보니까 여기에 먼지도 나오고 보기도 안 좋고 민원이 많은 거죠. 소음도 나고. 그런 차에 이제 이거를 인천 항만공사에서 스마트 오토밸리라고 하는 것을 이제 2023년 정도까지 이제 짓겠다라고 하는 건데 이게 시간이 안 맞는 거죠. 그래서 이게 군산으로 가면 갈 수도 있는 상황이고, 이걸 인천이 대처를 해야 되는데 또 군산도 경제 상황이 안 좋은 터라 이거를 굉장히 안타까운 저는 그 입장으로 보고 있습니다.
네. 그렇군요. 지금 그럼 이 현재 이 추진 상황은 어떻게 돼가고 있나요? 인천시에서도 이 대책을 마련을 해야 될 것 같은데요.
인천시에서도 대책을 마련해야 되는데 이게 이제 공원 일몰제가 이제 내년이라 내년에 종합적으로 이제 살펴보겠다라고 하는 거고, 인천항만공사도 이 스마트 오토밸리라고 하는 것을 옮긴다 그러면 또 인천항에 사는 그 지역 주민들은 거기에 또 중고차 수출 단지가 또 생기냐.
네. 그렇죠.
그건 또 민원이 나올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이런 것들이 좀 시로서도 인천항만공사로서도 골칫거리인데 이거는 좀 잘 슬기롭게 풀어야 될 겁니다.
네, 일단 조금 더 지켜봐야 되는 상황인 걸로 지금 보여지는데요.
그럼 이 9위로 선정된 선출직 단체장, 시장이나 구청장 등이 있겠죠. 이런 기초자치단체장, 이 체육단체장의 겸직을 불가하게 됐는데요. 이 뉴스는 어떤 내용인지 이 부분을 김성아 사무국장님께 들어보겠습니다.
네. 기존의 인천시 체육회 회장은 시장이나 도지사 또는 구청장이 겸직을 하고 있었습니다. 근데 인천시 체육회의 경우는 국비나 시비 재정으로 운영이 되고 있는데 정치 개입이 가능한 단체장들이 직접 영향력을 행사하거나 휘둘릴 가능성이 있다라는 판단이 들었고요. 그래서 체육회 규모가 크다 보니까 선거 조직으로 활용될 것을 우려해서 규약의 일부가 개정되었고요. 오는 2020년도 1월 16일에 지방자치단체장과 지방의회 의원의 체육단체장 겸직금지를 명시한 국민체육진흥법이 시행이 됩니다. 인천은 1월 8일에 이 선거가 있습니다. 그래서 민간 영역의 첫 회장 선거이니만큼의 정치 중립에 좀 포커스를 맞춰서 선거를 해야 되지 않을까라는 의견이 있었습니다.
그렇군요. 말씀하신 것처럼 지금까지는 인천시 체육회는 인천시장이 맡았고 또 각 구에서도 이 구청장이 대부분 이 체육회를 이 회장직을 겸직을 하고 있었는데, 그럼 총 이제 1월 8일부터 이제 선거가 들어간다고 하셨는데 대략적으로 이 몇 개 구에서 또 몇 개 단체에서 이 선거를 치르게 되나요?
네, 맞습니다. 구나 단체에서 선거라기보다는 전체 지금 체육회 안에서 그 안에 활동을 하시던 분들 중에 이제 추천을 받아갖고 지금 후보로 나오는 구조로 가고 있습니다.
그렇군요. 이 부분은 어떻게 보면은 이 체육회가 이 정치 세력으로 활용될 수 있는 거에 대한 우려 때문에 좀 바람직한 이 소식이라고 할 수가 있겠네요.
네, 워낙 조직 규모가 크다 보니까 예, 선거에 활용될 가장 적합한 또 단체로 되어 있더라고요.
그렇죠. 맞습니다. 네, 이어서 이 8위입니다. 8위는 일부 지역 정치권에서 다시 나오고 있는 이 동남권 신공항 이야기가 선정이 됐는데요. 후보로는 가덕 등의 지역이 거론되고 있습니다. 이준한 교수님께서 객관적인 입장에서 보시기에는 이 현재 우리나라에 이 추가 국제공항이 필요하다고 보시는지요?
객관적으로 보면은 <laughs> 이게 너무 이 혈세가 조금 중복적으로 쓰일 것 같고 정말 수요가 있느냐, 이 좁은 땅덩어리에 또 인구가 줄어나가고 있는 상황이라는 객관적인 그 현실을 보면 조금 좀 신중해야 된다라는 입장입니다.
그렇죠. 네.
이 지금 동남권의 이제 신공항 문제는 어떻게 보면 이제 선거가 다가오니까 또 제기되는 그런 것 같고, 지난번에는 이제 2016년 지방선거 전에 그런 게 또 부각이 됐기 때문에 매 선거 때마다 또 이 표 얻으려고 <laughs> 하는 그런 선심성인 것 같아요.
네.
지금은 이제 2016년에 이 신공항을 김해에다가 활주로를 더 놓고 그냥 확충하는 식으로 하자라고 했는데 이게 또 다시 무효화되고 가덕도에다가 다시 짓자 뭐 이런 것을 또 얼마 전에 이제 또 검증을 하는 그런 그 위원회가 구성이 돼가지고 이제 지금 진행이 되고 있어요. 그런데 이제 문제가 뭐 이것과 관련해서 우리 인천시장을 하셨던 송영길 국회의원께서 그 김해시청에까지 가서 특강을 했는데 이게 좀 김해공항이 너무나 협소하고 오래돼서 새로 지어야 된다.
네.
그리고 부산 지역의 동남권의 이제 신산업을 부흥시키기 위한 차원에서도 이게 가덕도에다 새로 짓는 것이 필요하다 이런 것을 역설을 했는가 본데, 저는 이제 송영길 전 시장 우리 국회의원께서도 이런 것들은 좀 신중하게 다시 재고하자라고 하는 차원에서 이해를 하고 싶고, 이제 뭐 공정한 절차, 예비 타당성 조사를 다 신중하게 거쳐서 국민의 세금이 허투루 쓰이지 않게끔 되는 방향이었으면 좋겠다는 희망을 가집니다.
네. 그렇군요. 사실 이 인천국제공항이 정말 10여 년 동안 이 동북아권에서 이 허브공항 지위를 누렸다가 사실 지금 이제 뭐 싱가포르나 이제 뭐 북경 같은 이 새로 짓게 된 공항 같은데 이 지위를 잃을 위기에 처해 있잖아요. 그런 상황에서 또 다른 이 국제공항을 또 우리나라에 또 추가로 건설하는 거는 이 국가 경쟁력 차원에서도 조금 이 비효율적이지 않나 이런 생각이 드는데요. 어떠신지요?
그렇죠. 이게 한번 공항을 지어 놓으면 이게 뭐 다시 줄일 수가 없는 거고, 그리고 또 그 동남권의 국제공항을 짓는 것 외에도 지역의 소규모 지역 그 공항들을 지어놓은 게 있어요.
그렇죠. 네.
근데 공항을 지을 때는 필요하다고 해가지고 지어놓고서는 정작 활용이 안 돼서 공항 자체를 갖다가 개점 휴업하는 일도 있었던 것을 본다면 이건 국가 대계를 보고 신중하게 접근해야 된다 생각합니다.
그렇죠. 그렇군요. 네, 이 7위에 선정된 오류투성이 인천 역사달력. 인천 역사달력이라면 인천 역사문화센터가 3.1운동과 대한민국 임시정부 수립 100주년을 기념해서 만들었다고 알고 있는데요. 이 내용은 어떤 내용인지 사무국장님께서 설명해 주시죠.
네, 달력 제작의 취지는 너무 좋았으나 그 인천 역사 달력이라는 이름과 무색하게 달에 두세 건의 오류, 네, 두세 건 이상의 오류나 왜곡된 건이 발견됐습니다.
네. 아, 매 달에 두세 건의 오류.
예를 들면 3.1운동을 일으키는 한 계기가 됐던 28 독립선언이 누락돼 있었고요.
네. 네.
그래서 달력 제작의 취지 자체가 좀 무색했던 거고, 인천 시민의 날도 틀렸습니다.
무색해졌네요.
오류가 있었습니다.
아,
10월 15일인데요. 10월 11일로 표기가 되어 있었고요.
그렇군요.
그리고 저희 인천항을 되게 중요하게 생각하는데 인천항 개항일조차도 2월 8일로 왜곡되어 있었습니다. 좋은 건 아니지만 인천항 개항일 자체는 일본에서 1883년 1월 1일에 강제 개항을 한 사례가 있어서 이것조차도 왜곡이 됐고요.
네.
그렇기 때문에 저희가 인천 역사 달력에 대해서 초반에는 오류 논란을 언론에서 문제 제기를 했습니다.
네.
그래서 시민단체 입장에서 그리고 인천 정체성 문제에 대해서도 운동을 하고 있기 때문에 중요성을 감안해서 인천시에다가 저희가 고증을 요청을 했고, 하지만 회신은 거부당했습니다.
네. 그렇군요.
그리고 그 사이에 센터에서는 달력을 배포를 했어요.
아, 오류가 이미 많이 이게 나타났는데도 불구하고 배포가 된 거군요.
그래서 네, 검증도 없이 배포가 됐고, 저희 같은 경우는 오류 검토를 역사 전문가들에게 다 모니터링을 해서 찾아냈던 사례고요.
네. 그렇군요.
그래서 저희는 추가적으로 시감사관실에 감사 요청도 했습니다.
네.
그래서 지금 결론적으로는 전량 폐기를 하는 결과는 얻어냈는데, 결국에는 그 감사를 하겠다는 감사관실이 9월에 감사 일정이 있었는데 사실상 센터 자체가 시민의 세금으로 운영이 되는 혈세의 기관들인데 그 센터에 대한 뭐 담당자의 처분이나 이런 것들은 아직도 네, 결정된 바가 없습니다.
네네. 그렇죠. 네. 문책 이런 뭐 징계위원회라던가 이런 내부적인 절차조차도 없었던 건가요?
네, 내부적인 절차가 있었는지 모르겠지만 내부 절차적으로는 뭐 어쨌든 세금을 사용했기 때문에 밖으로 드러나길 원치 않으면 내부적으로 무마했을 가능성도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렇군요. 뭐 매달 두세 건, 뭐 1년 중에 두세 건도 사실 치명적이라고 할 수 있는데 매달 두세 건이라면은 아무래도 이 급하게 이 사업이 추진되다 보니까 충분한 조사가 이루어지지 않은 결과가 아닌가 이런 의심이 듭니다.
네, 맞습니다. 네.
네, 다음 6위에 선정된 인천국제공항 여객 1억 명 시대, 이 절실해진 제2공항철도, 이 뉴스는 앞서 짚어본 이 동남권 신공항 문제와도 연결이 될 것 같은데요. 교수님께서 한번 더 정리해 주시죠.
그렇죠. 이게 지금 <clears throat> 제2 인천공항 제2터미널이 얼마 전에 개통되지 않았습니까?
네.
그래서 이것도 증설할 때 정말 이것도 잘 안 활용될 정도로 되면 어떠냐 이런 우려가 있었는데 지금 현재로서는 안착을 해서 2024년, 2023년이 되면은 이용객이 이제 1억 명이 될 거다 이렇게 예상을 할 정도가 됐나 봐요.
네.
물론 이제 한 3, 4년 남은 미래의 일인데 이렇게 많이 활용될 것 같으면은 이 이용을 좀 편하게 하기 위해서 기존에는 이제 인천공항에서 내리면은 서울역까지 가서 거기서 이제 다른 KTX를 타가지고 다른 저 지방으로 이렇게 내려가는 그런 시스템이었는데, 이걸 인천에서 바로 KTX 타가지고 지방으로 빼면 활용도가 더 높지 않겠느냐.
네. 그렇군요.
근데 문제가 인천에는 다른 17개 광역시도 다 KTX가 다니는데 인천에는 KTX가 소외된 그런 동네란 말이에요.
네.
그러다 보니 이제 지금 2024년 정도를 목표로 해서 이 수인선의 송도역으로 KTX가 이제 광역 철도망 계획에 의해서 이 신설되기로 돼 있어요.
네.
그러니까 이거를 과거의 계획대로 이 인천공항에서 수인선의 송도역까지 연결하면 다리도 놓고, 그러니까 영종도에서 이제 인천까지 다리도 새로 놓고 철도를 깔면은 이제 거기서 바로 KTX 연결해서 활용도, 이용도가 편해질 거다.
연결이 되는. 네.
근데 과거에는 이게 이제 영종도에서 다시 다리를 놓으면 인천공항대교, 인천 대교라든지 이런 데 민자가 투자를 한 거라 거기에 이제 손해를 보전해 줘야 되는 일이 있었고, 지금 이제 공항철도가 KTX가, 아니, 공항철도가 이제 서울역까지 가지 않습니까? 근데 거기에 지금 거기도 만든 지 초기에는 텅텅 비어 다녔지 않습니까?
그렇죠.
그러니까 이제 그 좀 찰만하니까 또 거기 이 인원들이 뒤로 빼가지고 또 수조의 돈이 들 건데 이런 얘기가 있는 건데, 어쨌든 2024년에 그런 수인선에서 KTX가 다닌다라고 하는 건 좋은 계획인 것 같아요.
그렇죠. 네.
근데 이게 정말 필요할지 나는 이거 객관적으로 저도 예비타당성 조사를 분명히 거쳐서 이런 것이 나오면은 손실을 최소화할 수 있다라면 그러면은 뭐 고려할 수도 있다 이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군요. 이 제2공항철도 비단 인천 시민뿐만 아니라 사실 이 남부 지역에 사는 이 국민들께서는 이 공항으로 오기가 너무 멀다 이런 말씀을 자주 하셨잖아요. 이제 KTX가 바로 이 또 연결이 공항으로 연결이 되는 철도가 마련이 된다면 이 남부 지방에 사는 이 국민들도 조금 편하게 공항을 이용할 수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드는데요. 자, 그럼 마지막으로 올 한 해 인천 시민들은 어떤 분야에 관심을 갖고 또 시 행정에 대해 어떻게 평가를 하고 있다고 볼 수 있을까요? 두 분 모두에게 여쭤보겠습니다. 먼저 김성아 사무국장님.
네. 저희가 10대 뉴스 설문을 통해서 조사를 하다 보니까 과거에는 좀 거대 담론의 이 현안들이나 정책들이 좀 많이 나왔다면 올해 같은 경우는 좀 쉽게 다가갈 수 있는 이슈들이 눈에 띄게 대중화되었다라고 할 정도로 눈에 띄게 많이 나왔습니다.
네.
그러다 보니까 생활 밀착형 이슈들이 늘어나면서 아, 우리 시민들도 이제 점점 알아가고 있고 점점 똑똑해지고 있구나라는 생각이 들면서요.
네.
근래에 사실은 온라인으로 시민들이 참여하는 그 참여 제도나 이런 것들이 늘고는 있지만 사실상 이렇게 시민들이 직접적으로 알아가는 현안들이나 정책들이 많아진다라고 하면 정말 직접 만나서 소통하는 그런 행정들의 방식이 더 또 요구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네.
그래서 온라인이 아무리 활발하게 발달을 했더라도 직접 사람 만나고 직접 단체들을 접촉하고 언론과 소통하는 행정이 더 요구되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그렇군요. 잘 들었습니다. 이준한 교수님.
지금 뭐 10위부터 6위까지 보면 뭐 지자체 이 체육단체장 선거하는 거라든지 인천 역사전력 오류 있었던 거 이런 걸 제외한다면 이건 행정 문제고 선거 문제인데 다 경제, 교통 이런 거에 관심이 크구나 인천에선.
네. 네.
그리고 이제 시에서 얼마나 행정을 잘하느냐 이런데 우리 인천 시민들은 관심을 많이 가지고 있고 민감하게 느끼고 있다라는 걸 다시 한번 확인했고요. 그리고 오늘 오기 전에 이제 매달 어떤 여론조사 기관에서 그 17개 광역시도 단체장 여론조사를 하거든요. 우리 시장 보니까 <laughs> 지난 1년 전하고 똑같이 그 거의 밑에서 세 번째 하고 있더라고요.
네. 그렇군요.
그래서 1년 사이에 그 물론 올 초반 중반 때는 굉장히 올라갔었어요.
네.
한 중간 정도까지도. 근데 이제 1년 <laughs> 지난 1년하고 이번 1년 연말에 보니까 그런 평가를 받고 있는 것에 대해서 시에서 다시 한번 좀 이제 심사숙고도 해보고 내년 설계할 때 참고를 좀 해야 되겠다 생각을 합니다.
그렇군요. 잘 들었습니다. 사실 이 인천 하면은 인천 시민들은 뭐 선거에 관심이 없다, 정치에 관심이 없다 이런 말씀들을 많이 하는데 이 올해 이 여러 가지 이슈들을 보면은 이 인천 시민들도 굉장히 이 여러 창구를 통한 소통의 이 필요성을 절실히 느끼고 있다. 그리고 이 경제나 뭐 교통 분야에 대한 요구라던가 이런 것들이 많이 반영이 됐다. 이렇게 한번 볼 수가 있을 것 같은데요. 네, 오늘 두 분 말씀 잘 들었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인천 경실련이 발표한 2019 인천을 달군 10대 뉴스 10위에서 6위까지 살펴봤습니다. 저희는 다음 시간에 이어서 올 한 해 인천 현안 계속해서 살펴보겠습니다. 고맙습니다.